이십일 페이지 이십칠 번 해봅니다. 자, 어, 뭐뭐를 뭐뭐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우린 검산식을 씁니다. 자, 뭐 하고 싶어 얘들아? 뭐 하고 싶어?
일 대
어, 일 대입하고 싶어야 돼. 일. 맞지? 근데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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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하면 구잖아? 이거 계산하면 사겠죠. 나머지가 사네. 여기 사. 동그라미 이 번. Q의 마이너스 이를 구해달라는데? 뭐 하고 싶어?
그거 Q 못 구해가지고.
어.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거야.
네.
잘 생각해봐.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? 그럼 Q의 마이너스 이가 구해지는 거잖아. 이해돼? 마이너스 이 넣어봐 여기다가.
그런 거였어요?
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플러스 십 플러스 육. 자, 쌤이 뭐라고 얘기하면서 문제를 푸는지를 봐야 돼. 쌤 이거 뭐라고 했어? 뭐 하고 싶어? 이렇게 얘기했잖아. 맞지? 여기 뭐 하고 싶어? 이랬잖아. 이걸 보고 어? 왠지 이거 일 넣어보고 싶은데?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야. 아, 쌤 이거 일 넣는 거였어요? 그런 게 어딨어. 그런 법칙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. 내가 뭘 넣고 싶은지를 생각하면 돼. 알겠지? 뭘 넣어서 그 결과를 한번 볼까? 이런 거지. 계속 갑니다. 여기 마이너스 이 넣었죠? 마이너스 삼에다가 Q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사. 되죠? 계산합니다. 요거 요거 보내. 그럼 십육이죠? 이거 이거 십이죠? 약분해 마이너스 사죠? 된 거야? 됐지? 근데 아직 다 안 끝났어, 그지? 이게 뭐야? Q의 마이너스 이의 값이죠. 근데 문제에서 또 원하는 게 다르잖아. 맞지? 그럼 이거 두 개, 이거랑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지. 됐지?